여러분, 영화나 애니 등을 보면 중세 왕실의 화려한 연회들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 보면 연회도 즐거워 보이고 음식도 맛있어 보여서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요. 근데 그거 아세요? 저게 사실은 영화적 연출이라 그렇지 실제 중세 귀족 음식들은 현대인들이 입조차 대기 힘들 정도로 끔찍한 맛과 위생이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우리가 저 연회에 초대받으면 그것만한 곤욕이 또 없을 거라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중세 서민들의 음식에 이어 중세 귀족들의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과연 중세의 귀족들은 어떤 음식을 먹고 살았길래 그렇게나 끔찍했다는 것일까요? 한 입만 맛봐도 바로 조보아씨 부르게 만드는 중세 귀족들의 음식들을 지금 한번 알아봅시다. 중세 귀족들의 음식이 끔찍했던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중세가 가난한 봉건제였기 때문이죠. 네, 맞아요. 중세 유럽은 영주들이 각각의 지방들을 하나의 나라처럼 다스렸어요. 그렇다 보니 각 지방들은 오직 자기 지역 안에서만 자급자족하려고 했고 그에 따라 무역은 굉장히 드물었습니다. 그나마 무역의 혜택을 보려면 도시로 가야 했지만 중세 중기까지 상업도시는 거의 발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상업도시의 규모는 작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도시가 아닌 농촌에 살았기 때문에 그조차도 누리지 못했죠. 거기다 동방무역이 사라져 향신료는 늘 부족했습니다. 어찌저찌 구한다고 해도 중동, 비잔틴, 이탈리아, 중개상 등 수없이 많은 유통과정을 건너야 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비쌌죠. 무엇보다 저 당시 귀족들은 귀족들이라고 해서 죄다 부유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시골 마을 하나만 소유한 기사부터 장원 한두 개만 겨우 소유한 가난한 귀족들도 많았죠. 그리고 아무리 대토지를 소유한 귀족이라고 해도 저 당시 유럽 자체가 워낙 낙후된 동네였기 때문에 전체적인 부 자체가 적었습니다. 그러니 이건 뭐다? 가뜩이나 수입품도 적어 비싸 죽겠는데 구매력까지 없었다. 결국 귀족들조차 웬만하면 자신의 고장에서 생산되는 향토 음식들만 먹었습니다. 그래서 귀족들의 식탁은 매우 단조롭고 조촐하게 차려졌죠. 그러니 중세 음식이란 귀족이건 농부건 할 것 없이 식재료가 단조로울 수밖에 없었죠. 그렇다 보니 귀족들 또한 평소에는 서민들과 비슷한 음식을 먹었고 연회나 축제 같은 특별한 날에만 특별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뭐 특별한 음식들이라고 해봐야 현대의 우리들이 먹는 것에 비하면 조촐하기 그지없겠지만요. 어떤 걸 먹었냐고요? 중세 귀족들도 서민들처럼 곡물죽과 빵을 주식으로 먹었는데요. 다만 귀족들은 이 둘을 그다지 선호하진 않았다고 해요. 왜냐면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흰빵은 귀족들에게도 비싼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귀족들 또한 흰빵은 가끔 먹었고 대신 검고 시큼한 빵들은 맛없어서 잘 안 먹었습니다. 거기다 귀족들은 서민들이나 먹는 죽과 수프를 먹게 되면 계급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었으므로 소화불량에 시달릴 거란 미신도 있었죠. 그리고 교회에선 귀족들에게 빵에 집착하는 것은 탐욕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또 귀족들은 자신들이 언제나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부유한 계급이라고 생각해 빵을 적게 먹었다고 합니다.
고기 또한 서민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보존성을 높인 염장, 훈제고기 같은 베이컨, 소시지, 살라미 같은 것들을 주로 먹었죠. 이는 귀족들조차도 고기의 부패는 피할 수 없기 때문이었죠. 당시엔 캐리어 선생님의 냉장 기술이 없었던 터라 동물을 도축하는 순간 고기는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부패하는 내장 부위를 그날 바로 먹었고, 지방 부위는 베이컨으로, 살코기는 창자에 넣어 소시지를 만들어 먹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염장하거나 훈제로 보관했고요. 염장은 주로 소금통에 고기를 넣어 보관했으며 훈제는 훈연실을 따로 만들거나 벽난로 굴뚝에 고기를 매달았다네요. 다만 귀족과 서민들의 차이라면 귀족들은 생고기도 자주 먹었다는 것인데요. 귀족들에게는 개인 사유지 숲이 있었고 여기서 사냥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귀한 손님이 오시거나 연회를 열게 되면 당일 가축을 도축해 음식을 만들었는데요. 이는 생고기가 너무 빨리 부패해버렸기 때문에 차마 손님들에겐 상한 고기를 내줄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모든 고기를 전부 다 염장, 훈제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무조건 당일 도축만 고집할 수도 없었겠죠. 그러니 당연히 중세의 생고기란 대부분 도축한 지 오래되어 시큼한 맛이 나고 끔찍한 냄새가 나는 상하기 직전에, 아니 어쩌면 살짝 맛이 간 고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세의 정육점들은 아예 고기를 빠르게 배송하기 위해 특별히 전문 배달부까지 고용할 정도였죠. 그러니 만약 우리가 중세 연회에 초대를 받는다? 거기서 먹는 고기의 맛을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상하지나 않았으면 다행이니까요. 근데 더욱 끔찍한 건 고기의 형태였는데요. 현대 우리가 먹는 고기들은 핏방울 하나 없이 부위별로 맛 좋게 딱딱딱 깔끔하게 도축돼서 우리 식탁까지 오잖아요. 근데 중세에는 그런 깔끔한 도축 환경이 없었습니다. 푸줏간조차 그 환경이 매우 더럽고 끔찍했죠. 여기저기 피는 뚝뚝 떨어지지 언제 닦았을지도 모를 나무 도마를 그대로 쓰지, 여기저기 동물의 배설물이며 피며 털이며 깃털이며 모든 것이 난잡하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악취야 말할 것도 없었고 고기는 살짝 쉬어 시큼한 냄새를 풍겼으며 여기저기 껍데기와 젖꼭지, 털, 대가리, 발 같은 게 그대로 붙어있는 채로 식탁에 올랐죠. 특히 저 때는 새끼돼지나 가금류를 형태 그대로 올리는 게 전통이었기 때문에 닭 한 마리만 먹으려고 해도 치킨이랑 눈 마주치면서 먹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닭다리에는 닭발과 발톱이 그대로 달려 있었고요. 어우, 진짜 끔찍하네요. 그러니 연회에 초대된다면 그나마 나은 선택은 생선이었습니다. 중세 귀족들은 물고기도 많이 먹었는데요. 귀족들 또한 사순절 같은 기독교의 금육기간을 지켰기 때문이죠. 다만 귀족들은 청어와 대구 같은 바다에서 대량으로 잡히는 서민 생선도 먹었지만 호수나 하천 같은 민물에서 잡히는 송어, 농어, 연어 등을 많이 먹었는데요. 얘네는 크기가 크고 살이 통통하며 맛이 좋았기 때문에 귀족들이 호수나 연못을 독점해 지들끼리만 먹기도 했죠.
민물 생선들은 고급 어종에 속했기 때문에 굽거나 찌는 방식으로 신선하게 그때그때 바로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귀족들이 고기를 많이 먹었지만 채소는 거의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채소를 아예 안 먹은 건 아니었는데요. 귀족들이 야채를 안 먹었던 이유는 편식 때문은 아니었고요. 중세인 귀족과 서민의 음식이 나뉘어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중세는 엄격한 기독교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음식도 기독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 때문에 천국이 있는 하늘과 가까운 음식들은 신성한 것으로, 지옥이 있는 땅과 가까운 음식은 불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귀족들은 나뭇가지 위에 열리는 열매나 과일들, 그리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가금류들은 천국과 가까운 음식이라며 즐겨 먹었죠. 반면 땅에서 나는 채소들과 돼지같이 땅에 붙어 사는 동물의 고기들은 먹기를 꺼렸습니다. 그 덕분에 채소는 온전히 서민들의 몫이 될 수 있었죠. 중세 사람들이 먹었던 야채로는 주로 양배추, 양파, 마늘, 치커리, 샐러리, 겨자, 순무, 비트, 당근, 양배추, 시금치, 콩, 호박, 오이 등이 있었는데요. 네, 딱 봐도 서민들 음식 같죠? 근데 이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중세 귀족들이 즐겨 먹었던 채소가 있다고 해요. 뭐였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감이 오시나요? 정답은 오이. 오이는 고대 그리스와 로마인들이 즐겨 먹었는데요. 하지만 서로마가 멸망하자 오이를 거의 먹어보지 못한 게르만족들로 인해 유럽에서 오이에 대한 수요는 사라져버렸죠. 그러다 십자군 전쟁 이후 북부 유럽에 오이가 전파되기 시작했는데요. 남유럽의 이국적인 채소라며 귀족들에게 소개되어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그런데 오이는 추운 북부 유럽에선 여름에만 겨우 먹을 수 있었죠. 이 때문에 19세기가 되자 영국 황실은 일부러 자신들의 권위를 뽐내기 위해 겨울에도 온실에서 오이를 재배해 먹었다고 합니다. 왜? 당시 온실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것이었으니까요. 설상가상으로 영국 황실은 당시 부의 상징이었던 흰 빵까지 먹었는데요. 흰 빵에 오이 하나만 딱 끼워서 맛대가리 없는 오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었대요. 와, 허세 부리는 방법도 참 짜치는데 저딴 맛대가리 없는 걸 좋다고 먹었다니 참 영국스럽네요. 이 밖에도 귀족들은 치즈나 와인, 꿀도 먹었는데요. 치즈야 당연히 보존식품이라 두고두고 먹을 수 있어서 중세의 인기 식품이었죠. 다만 지금처럼 치즈의 종류가 다양하진 않았고 자기 고향에서 나는 치즈만 먹었어요. 사실 세계의 치즈가 다양한 이유는 각 지방마다 서로 다른 특색 있는 치즈를 먹었기 때문이에요. 치즈의 종류는 크게 크바르크와 같은 생치즈와 보관에 용이한 치즈, 이렇게 둘로 나뉘었죠. 아, 참고로 치즈랑 두부랑 제조법이 똑같은 거 아시죠? 우유 대신 콩물로 치즈를 만들면 두부가 된대요. 과거 동아시아에서도 생두부와 건두부를 많이 먹었는데요. 이와 같은 이치죠. 와인의 경우 중세엔 물 대신 마셨는데요. 유럽은 물에 석회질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데다 중세엔 제대로 된 급수시설은 물론 정화 능력조차 없었기 때문에 물이 쉽게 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을 마시고 탈이 나느니 맥주 대신 와인을 마셨죠. 다만 맥주는 저렴했기 때문에 서민들이 주로 먹었고 귀족들은 와인을 주로 마셨대요. 와인은 물을 타서 양을 늘렸기 때문에 밍숭맹숭한 맛이었죠. 또 당시엔 적포도주보다 백포도주가 더 비쌌기 때문에 특별한 날에만 백포도주를 마셨다고 해요.
그런데 저 당시 와인이란 열악한 환경에서 원시적인 방법으로 주조된 것들이라 굉장히 맛없었는데요. 프랑스의 어떤 지방에서는 다 늙은 아저씨가 알몸으로 포도를 밟아 와인을 마셨대요. 으, 더러워라. 그렇다 보니 중세 와인에는 불순물이 너무 많았고 발효가 제대로 되지 않아 지나치게 떫거나 셨죠. 그래서 특별한 날엔 와인에 꿀이나 향신료를 넣어 샹그리아 같은 와인 음료를 만들어 마셨다고 해요. 그 밖에도 꿀 또한 귀족의 식탁에 자주 올랐는데요. 죽이나 빵에 넣어 먹었대요. 저 때는 꿀이 거의 유일한 단맛을 내는 식재료였기 때문이었죠. 또 꿀을 발효시켜 만든 꿀술, 미드도 있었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미드 말고요. 그런데 미드는 정말 더럽고 변태 같은 술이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끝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 이번 영상을 다 보고 한번 시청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귀족과 서민의 식탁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양이었는데요. 중세는 자주 식량 부족을 겪던 시대였던 터라 귀족이든 서민이든 할 것 없이 음식의 양에 집착했습니다. 그 결과 중세엔 많이 먹는 것이 곧 미덕이던 시대였는데요. 애당초 저 시대는 식량 부족을 자주 겪었기 때문에 특이하고 화려한 음식 따위를 즐길 여력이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나마 즐기려면 동방무역으로 부유했던 동로마 제국이나 이탈리아 몇몇 도시들 뿐이었죠. 그래서 중세엔 말 그대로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차리기만 해도 최고로 쳐줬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손님들에게 다 먹지도 못할 만큼 많은 양의 음식들을 내놓았죠. 이때 얼마나 많은 음식을 내놓았고 또 얼마나 많은 음식을 남기느냐가 부의 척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귀족들은 앞다투어 과식과 과한 사치를 부렸죠. 근데 한국에서 저랬으면 밥 남긴다고 엄마들한테 등짝 제대로 맞았을 텐데. 중세 유럽도 기근에 시달렸다더니 중세 유럽은 달랐던 걸까요? 아니요, 똑같았습니다. 사람 사는 데야 어딜 가나 비슷비슷한 법이니까요. 그래서 저 당시 귀족들은 연회가 끝나고 나면 하인과 서민들 그리고 거지들에게 남은 음식들을 나누어줬습니다. 이 또한 귀족들의 부의 과시 중 하나였는데요. 내가 이만큼이나 많은 음식을 준비했고 또 남겼으며 그로 인해 이만큼이나 많은 거지들을 내가 먹였다는 점에서 이만한 허세가 또 없었던 것이니까요. 와, 저런 거라면 오히려 거지들 입장에선 귀족들의 사치가 기다려졌겠는데요? 같은 이유로 귀족들은 일부러 사람들 앞에서 과식하기도 했고 뚱뚱한 몸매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저 때는 뚱뚱한 몸매가 선망의 대상이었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왕에게 과식과 뚱뚱한 몸매를 유지하는 것이 강제되었대요. 왜냐면 저 당시엔 왕인데 많이 못 먹는다? 깡말랐다? 그럼 왕의 자질이 없다며 대놓고 신하와 백성들이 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세의 왕들은 대부분 뚱뚱하거나 체격이 컸다죠. 아, 나 시대를 잘못 태어났네. 이 밖에도 중세 유럽의 귀족들의 식탁에는 다양한 요리들과 식사 예절, 끔찍한 음식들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분량상 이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얘기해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많이만 먹던 것을 그치고 미식에 눈을 뜬 중세 귀족들, 그리고 동방예의지국 조선이었다면 쌍놈들도 손가락질했을 더럽고 처참했던 중세 귀족들의 식사 예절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오랑의 판타지 책 추천. 오늘 소개드릴 책은 제가 본 중세 유럽 책들 중 가장 재밌는 책인데요. 바로 양태자 작가님이 쓴 중세의 뒷골목 풍경들입니다. 이 책은 약사, 유랑인, 거지, 사형집행인, 유대인, 갓난아기, 사창가, 마녀 등 중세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책이에요. 저도 중세 시리즈를 연재할 때 이 책을 많이 참고했는데요. 솔직히 중세에 관한 책들 보면 진짜 딱딱하고 재미없는 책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내용이 쉽고 여러 챕터로 나뉘어져 있어서 읽기가 쉬워요. 또 요즘 책치고는 가격이 저렴해서 부담 없이 구매해 읽기도 좋고요. 그러니 중세 유럽에 관심 있는 모험가 분들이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그리고 화면 상단의 구매 버튼에 제가 달아놓을 테니까요. 중세의 뒷골목 풍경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세요. 당신 판타지 창작자신가요? 그렇다면 오랑에게 당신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웹툰, 소설, 게임할 것 없이 당신이 판타지 작품을 만드는 창작자라면 당신의 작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아래 메일로 작품을 보내주시면 소개 영상을 만들어드릴게요. 당신이 만든 판타지 작품을 더 많은 모험가들이 알 수 있도록 응모해보세요.